준비됐어?
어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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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궁작자 얼른 사.
따라리라라.
안녕하세요, 컨비입니다. 오늘은 장안의 화제인 도지코인을 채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무로도 코인 채굴이 가능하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코인의 동그라미를 만들기 위해서 도구를 하나 만들고 있는데요. 루타기를 콤파스처럼 만들어서 나무를 따주는 겁니다. 대충 따듬어 줍니다. 조각을 위해 시트지를 붙여주고 있어요. 보시는 분들 중에 코인 하시는 분이 계시나요? 여러분은 몇 층에서 물리셨어요? 저는 육백오십 층! 루타기로 대충 큰 틀을 따주고요. 코인 생각하면 힘이 전혀 나지 않아요. 아이고 디다. 그래도 힘내서 조각을 해줍니다.
A few moments later.
루타기로 열심히 채굴을 해주고요. 핸드밀러로 디테일한 부분을 조각하는 중입니다. 그 다음 그라인더로 써서 또 채굴을 해줍니다. 아휴, 손맛이 들어가야죠. 조각도로 또 열심히 채굴을 해줍니다. 영차, 영차. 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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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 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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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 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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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굴. 핸드밀러로 채굴이 끝나면요, 사포로 또 채굴을 해주고요. 다시 핸드밀러로 디테일한 채굴을 해줍니다. 멀티커터로도 채굴을 해줍니다. 면정리를 하고 이제 도색 차례죠. 하지만 도색보다는 나무의 질감을 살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우드 버닝으로 한번 표현해봤습니다. 사실 그냥 확 불지르고 싶어서요. 토치를 적절히 쓰면 나무의 질감도 살고 나름대로 맛이 있네요.
마감을 위해 오일스테인을 바르고 있어요. 예쁘게 코팅을 해주고 있어요. 뒷면도 코팅해주면 완성입니다. 드디어 채굴이 끝났습니다. 열심히 채굴해서 만들었으니까 우리 도지 이제 올 거예요. 그죠? 화성갈꺼니까. 지랄하네.